난 탁주.
난 쪼꼬.
쪼꼬야, 이쪽으로 와봐.
어디?
여기 멍청한 멍청한 던지기라고 써있어.
응? 멍청한 멍청한 던지기?
이게 무슨 말이지?
이거 뭐지?
픽업? 이렇게 하면 오오오오 쪼꼬야.
오빠 들었다.
오, 내가 얘 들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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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어.
우와, 우와, 우와.
오, 와. <laughs> 아, 이렇게 들어가지고 던지는 거야?
던져봐.
던져볼까? 어디 어디 어디.
던져봐, 던져봐.
훗! 이렇게 던지면 재미가 없으니까 돌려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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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! 멀리 못 나가네. 하, 하.
<laughs>
기술이 더 필요한가? 오, 나 이번엔 될 것 같아.
오, 엄청 빨라.
보자! 와!
와, 엄청 멀리 갔다.
<laughs> 멀리 던졌다! 아, 나 얘 말고 쪼꼬 던지고 싶은데?
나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쪼꼬 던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 눈덩이를 들어가지고 쪼꼬한테 던지면 <laughs> 야, 쪼꼬 맞췄다!
아야!
쪼꼬 저기 먼 데까지 갔어.
아프잖아.
아, 쪼꼬 막 넘어진다, 넘어진다. 쪼꼬야, 내가 눈덩이 맞췄어. 잘했지?
아니야, 나도 해볼 거야.
눈덩이를 들어가지고 아!
오빠 맞아라. 아하! 됐다, 됐다, 됐다.
아, 내가 던지려고 그랬는데.
<laughs>
야! <laughs> 아, 이렇게 할 수 있구만. 그럼 얘한테도 눈덩이가 가능한가요?
던져봐.
눈덩이! 별 반응이 없네. 벌써 쓰러져 있어가지고.
막 그러네.
역시 쪼꼬한테 해야 되나? 전투가 있어. 전투.
전투?
오, 주먹, 주먹. 주먹 가능하고, B, 발차기, Q. 오, 발차기. 발차기도 가능하다. 주먹. 발차기. 발차기. 빵! <laughs> 빵! <laughs> 빵! 빵!
안 돼!
아야! 쪼꼬 쓰러졌다.
예.
그러면 쪼꼬를
오빠, 오빠 받아라. <laughs> 오빠 들었다!
안 돼!
오빠 들었다!
안 돼! 안 돼! 안 돼!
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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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!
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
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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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!
안 돼! 안 돼! 안 돼!
아니네. 뭐래? 아야!
아차!
아야!
쪼꼬 들었다. 쪼꼬 들었다.
안 돼!
쪼꼬 들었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!
그러면 쪼꼬를 들고 저쪽으로 가볼까요?
어디가?
좋아, 좋아.
안 돼!
쪼꼬 들고, 쪼꼬 들고, 아, 여기, 요거 재밌겠다.
어떤 거, 어떤 거?
요거 재밌겠다.
아니야! 안 재밌어!
쪼꼬를 여기다가 놓고 나는 나오면, 아!
<laughs> 오빠도 같이 맞았대요.
아, 내가 여기까지만, 내가 왔잖아.
후.
잠깐만. 소다, 소, 안 돼! 저리 가! 소다!
소가 오빠 쫓아온다!
소가 나 쫓아온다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라, 저리 가라.
<laughs> 쪼꼬 괴롭혀서 그런 거래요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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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가 나 박치기 하려고 따라오고 있어.
소야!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더 가! 빨리 빨리 가! 빨리 빨리!
쪼꼬한테 가야 되겠다. 쪼꼬한테 가야 되겠다.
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
쪼꼬한테 가야 되겠다.
소야!
쪼꼬한테 가자.
오빠한테 박치기!
쪼꼬한테 가자.
<laughs> 소야!
어허! 쪼꼬가 다리가 짧아가지고 야, 따라잡을 수 있거든.
오빠한테 박치기, 박치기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
<laughs> 아, 이거 언제까지 쫓아오는 거야, 이 소근데?
<laughs> 오빠 박치기 할 때까지.
저기로 가야 되겠다.
오빠만 따라간다!
뭐야? 왜 나만 따라와?
<laughs>
쪼꼬를 이렇게 지나가면, 아!
아야! 아야! 안 돼!
<laughs> 쪼꼬 날아갔다. 멈추면 나도 날아가는 거예요? 멈추면? 아! 얘 나 밟고 있는데요?
어떡하지, 쪼꼬야?
아하! 오.
도망가! 지뢰로 유인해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지뢰로 유인해.
지뢰로 가, 지뢰로 가.
지뢰로 유인해. 이렇게 유인해가지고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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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얘는 지뢰 안 터지네? 아, 터지는데 막 무시하고. 아, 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
걸렸다, 걸렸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와!
걸렸다, 걸렸다.
쪼꼬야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와.
소 엄청 무서워.
엄청 무서운.
아야, 아야. 아, 뒤통수 때리는 게 어딨어?
아차! <laughs> 쪼꼬 들었다!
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번에 이 망치로 가자!
안 돼.
망치로 가가지고 쪼꼬를 놓고.
오빠!
뭐야, 소가 나왔다! <laughs> 소 나왔어!
<laughs>
소 나왔어! 어떡해!
오빠, 오빠 어떡해.
죽은 척 해야 돼.
오빠 나 박혔어.
<laughs> 아, 쪼꼬?
<laughs> 나 다리, 됐다, 됐다.
됐다.
됐다, 됐다.
쪼꼬가 일어나면 소가 안 쫓아오네?
안 쫓아.
아, 나만 쫓아오잖아!
<laughs> 오빠만 본대요.
<laughs> 나만 쫓아오. 나 여기 맨 위로 순간이동해서 갈래. 나 간다. 가자! 오케이, 도망쳤다!
나왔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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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왔다, 왔다. 쪼꼬도 왔다.
오, 오, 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그럼 쪼꼬를, 아차!
소도 왔다!
뭐야! 와, 소도 왔어!
<laughs>
<laughs>
와, 소가 순간이동해서 왔어.
나 그러면 스카이다이빙 하는 대로 도망가야 되겠다.
<laughs> 나도 도망가야 되겠다.
됐다, 됐다, 됐다.
아, 도망갔다.
아, 스카이다이빙.
<laughs> 다행이다.
쪼꼬를 들어가지고 돌려가지고 던져버려!
안 돼! 안 돼!
같이 가자! <laughs> 와, 우리 엄청 높은 데서 떨어지고 있어.
엄청 높아.
쪼꼬 쪽으로 가볼까? 이 버튼 누르면 자세를 잡아. 쪼꼬, 오, 쪼꼬 엄청 빨리 떨어지네?
나 엄청 빨라.
<gasps> 벌써 떨어졌어? 난 아직 떨어지고 있는데? 와,
오빠, 나 완전 바깥으로 떨어졌는데요.
안녕.
<laughs>
안녕. 난 아직 떨어지고 안 돼.
소다!
저쪽으로 가야 돼. 저쪽으로 가야 돼.
안 돼.
저쪽으로, 저쪽으로.
안 돼.
스카이다이빙으로 나는 자세를 잡고 이쪽으로 갑니다. 쪼꼬 어딨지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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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오빠, 저 위에서 소가 날뛰고 있어요.
아, 위에서요?
네.
난 아래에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.
나도 아래에 있어요.
여기 26은 뭐지? 26?
이륙?
나 26이라고 써있는데 가봐야 되겠다.
이륙?
텔레포트. 오, 여기 로켓, 로켓.
나도 왔어.
쪼꼬 왔어?
어.
이거 뭘까요? 이거 클릭해볼까? 이 버튼 누르래. 뭐야! 와!
안 돼!
<laughs> 와!
<laughs> <laughs> 오빠가 비켜!
우리 같이 저리 비켜! 저리 비키라고! 비켜라! 아, 뭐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?
야, 어디가?
우리 끌고 간다.
안 돼!
안 돼! 뭐야?
오빠.
나 여기 스카이다이빙, 스카이다이빙, 스카이다이빙.
오빠, 여기 스카이다이빙 안 되는데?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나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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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안 돼, 나 떨어진다. 안 돼, 안 돼.
됐다, 됐다. 나 된다.
나 올라왔다, 올라왔다.
나 된다, 된다, 된다. 나 된다.
나 올라왔어.
나 간다. 간다, 간다.
쪼꼬 올라왔어?
나 스카이다이빙 하면서 가고 있어요.
나도 그럼 가야지. 떨어진다. 떨어진다. 갑니다. 나도 떨어질 것 같거든요.
나 소 있는 데로 가볼까? 소 아직도 저기 위에 있나?
오, 슈. 나 순간이동. 나 순간이동 할래.
순간이동 텔레포트. 나 이거 할래.
뭐?
나선형 이거 계단. 안돼, 안돼, 안돼. 나 좀 살려줘.
어, 나 맞다. 나 소년배다.
왔다. 나 여기 <laughs> 다시 가야지. 아, 됐다, 됐다.
<laughs> 왔다, 왔다, 왔다.
아, 쪼꼬야 여기 왔어. 여기서 뭐 타볼까? 아자!
아야!
<laughs> 성장 물약? 나 성장 물약 먹으면 오오오, 오, 나 커져, 커져.
와, 오빠 나보다 커졌어.
로벅스가 더 있어야 더 커지는 거야? 오, 나 이만큼 커졌어요.
어,
그렇다면 아작!
아야.
<laughs> 쪼꼬를 들어가지고, 아, 내가 굴러간다!
<laughs>
안돼! 와, 재밌다, 재밌다, 재밌다.
아야, 아야, 아야. 오빠, 미끄럼틀 자꾸 내 얼굴 때려요. 아야.
나도 얼굴로 타는 것 같은데 미끄럼틀을 미끄럼틀 거꾸로 탄다.
아, 얼굴이 너무 아픈데.
아, 오, 신난다, 신난다.
어, 어, 어.
나, 오, 오, 뭐야 여기? 와, 이리 간다.
와!
와, <laughs> 붕덩!
와, 달빙했어.
물로 빠지는데?
우와.
쪼꼬도 왔어요?
네.
<laughs> 둥둥둥둥 떠 있네요. 우리 그럼 텔레포트 또 하자.
어, 그래.
텔레포트에서 이번에는 과녁으로 갈까?
좋아.
왔다. 왔어요. 아차!
안 돼! 내가 먼저 때리려고 했는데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같이 쓰러졌다.
아야.
과녁으로 와가지고, 안 돼!
어, 피가. 어, 됐다. 됐다.
안 돼!
오빠 너. 오빠 너.
아니야! 나 뭐 하는 거야? 나 가지고!
안 돼!
아! 나 날아간다. 나 과녁 넘어서 가는데요? 아, 와, 나 여기까지 왔어.
<laughs> 어디, 어디?
나 여기 올라왔어. 오, 여기는 굴러 떨어지는 건가 봐.
오빠 먼저 잘 가.
아! <laughs> 아야!
<laughs> 아, 쪼꼬 간다!
누구야? 아야! 이 쪼꼬!
와, 쪼꼬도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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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아야! 나를 밀었겠다. 오, 여기까지 오잖아.
와, 오, 오,
쪼꼬 저기 온다. 쪼꼬 저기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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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이쪽으로 온다. 이쪽으로 온다. 이쪽으로 온다.
<laughs> 오빠, 아니, 나 들지 마!
쪼꼬야, 반가워. <laughs> 저기 탄력 룸이 뭔지 궁금해졌어.
안 돼. 아니야!
쪼꼬 데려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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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머리 아픈데?
쪼꼬 끌고 가. 이렇게 끌고 가, 끌고 가, 끌고 가, <laughs> 끌고 가, 끌고 가.
얼굴이 아파.
이쪽으로, 이쪽으로.
아, 야, 야.
탄력 룸이 뭘까, 쪼꼬야? 여기 궁금하지 않아?
몰라, 몰라. 안 궁금해.
아자!
어, 어!
<laughs> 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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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꼬 막 튀긴다, 튀긴다, 튀긴다.
뭐야, 뭐야, 뭐야! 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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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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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쪼꼬 재밌지? 도망가야 되겠다.
제발, 잡아라.
<laughs> 쪼꼬 저기다 놓고 도망가자.
잡아라.
오, 열기구 올라간다.
잡아라, 잡아라, 잡아라.
열기구 위로, 위로.
아, 어,
여기 나 자동차 타야지? 자동차를 타봐야겠어요.
어?
이렇게 자동차 소환하는 것 같은데. 오, 오케이.
와, 빨간색 자동차다.
와, 빨간색 차. 빨간색 차 나 탈래, 나 탈래. 어, 됐다.
오, 된다, 된다.
와! 와, 자동차. 와! 이거 쪼꼬를 이걸로 와!
안 돼! 어.
<laughs> 쪼꼬 쓰러졌어. 쪼꼬 쓰러졌어. 와!
조심해야 돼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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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!
쪼꼬를 이걸로 난폭 운전으로 쪼꼬를 쓰러뜨린 다음에, 여러분 차가 이렇게 위험한 거예요.
난폭 운전하면 안 된다고! 안 돼! 됐다, 됐다.
항상 차 조심해야 해요.
차 <laughs>
빠야! <laughs> 아까 저기 못 올라갔던데 올라가 보자.
어디?
저기 위에.
어? 위에?
쪼꼬 그러면 쪼꼬를 저쪽으로 던져놓고 <laughs> 도망가면 쫓아오겠지?
아야, 아야!
<laughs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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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오빠 발로 차. 오빠 발로 차. 오빠 발로 차.
저거 타러 가자, 위에. 저거, 아!
<laughs> 내가 보냈다, 오빠.
<laughs> 순간이동!
<laughs>
왔다, 왔다, 왔다. 그래, 여기 오려고 그랬단 말이야.
아까 소 때문에 못 갔지, 참.
쪼꼬가 이리 오겠지? 아야!
아!
<laughs> 이쪽으로 올 줄 알았지.
잠깐만.
자, 이거를 이렇게 내가 태워줄게요.
아. 안 돼!
아야!
안 돼! 안 돼!
쪼꼬 잘못 탔네.
아!
나는 제대로 타야지.
아! 아!
아! 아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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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렇게 타는 거야. 아! 쪼꼬야! 안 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아! 아야! <laughs> 으야! 으아! <laughs> 이거, 우와! 우와, 이거 엄청 아프겠는데?
오빠가? 오빠가 여기쯤 오겠지?
아야! 아!
그러면 내가 오빠를 발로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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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아! 쪼꼬야, 안녕? 조그만 쪼꼬 힘세네.
먼저!
조그만 쪼꼬야. 쪼꼬야, 그건 이렇게 하는 거야. 아니야!
<laughs>
<laughs> 우와, 쪼꼬야, R 버튼을 누르면 중력이 없어져.
우와, 오빠 봐!
슬로우 모션으로 움직입니다.
나도! 우와!
<laughs> 중력이 없어지기 때문에 점프하면서 누르면 하늘 높이 올라갈 수 있어.
아이고, 아이고. 나도! 올라간다! 올라간다!
우와!
올라간다!
우와!
올라간다!
거꾸로 올라가. <laughs> 높은 것도 이렇게 하면 위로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.
마음껏 올라갈 수 있겠다.
그러다가 중력을 풀면 어떻게 될까요? 중력을 풀면? 풀어볼까요?
떨어지겠지?
풀었어요. 떨어진다!
오빠 안녕!
<laughs> 떨어진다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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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잠깐만, 나 왜 이리 왔죠?
오빠 어디에요?
아, 나 여기? 아, <laughs> 아야! 글러브 있는데 왔는데 글러브가 나 막 때려. 중력 아직도.
오빠 펀치, 펀치, 펀치!
나 중력 아직도 있네.
<laughs> 아.
아유, 됐다, 됐다, 됐다. 아하. 아! <laughs> 쪼꼬야!
<laughs>
아, 뭐야!
오빠를 잘 갖고.
쪼꼬야, 우리 이제 엔딩을 해야 되지 않을까?
<laughs> 오빠를 여기다가, 아!
뭐야? 여기다가 놓으면 어떡해! <laughs> 쪼꼬야, 여기 어때요?
재밌었어요.
그지? 친구들은 진짜 이렇게 위험하게 놀면 안 되고요.
안 돼요.
로블록스에서는 괜찮아요. 우리 그럼 다음 로블록스 또 재미난 곳에서 만나볼까?
맞아요.
오케이! Takju Choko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.
안녕!